산화질소와 이온 칼슘이 결합된 제품 에노칼입니다. 에노칼은 혈관 확장 물질인 산화질소와 이온 칼슘, 칼슘 흡수에 꼭 필요한 비타민 D, 인체에 흡수되지 않는 천연당인 스테비아가 모두 함유된 제품입니다. 에노칼에 함유된 산화질소는 썬더볼트 프리즈마 방식으로 얻어집니다. 10만 볼트 이상의 고압 전기로 공기 중 질소를 산화시키고 산화된 질소를 장시간의 버블링을 통해 농축 용해시켜 만들어집니다. 에노칼에 함유된 이온 칼슘은 산호로 만들어진 산화칼슘입니다. 이 그림이 산호 원료입니다. 살아있는 산호가 아니라 산호가 죽어서 2억 년 이상 퇴적된 산호 퇴적층에서 채취한 것입니다. 가운데 그림은 산호를 소성하는 소성가마입니다. 이 가마에서 1360도 이상 가열하면 미네랄만 남습니다. 그중 55%의 칼슘과 45%의 필수 미네랄이 분말의 형태로 생성됩니다. 이 분말이 에노칼에 함유된 이온 칼슘의 주 원료입니다. 산화칼슘은 소성 방법에 따라 효능에 큰 차이가 납니다. 가장 적합한 온도와 소성 방법으로 만들어야만 좋은 품질의 산화칼슘을 만들 수 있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가마가 핵심 기술입니다. 이 가마로 특허를 받았으며 그 특징은 소성을 했을 때 완전한 형태의 칼슘 분말이 형성되어 갈거나 빻지 않고 사용함으로써 산화칼슘의 효능을 온전히 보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칼슘 분말을 어떻게 하면 물에 완전히 용해시켜 최대치 흡수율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를 연구해 주신 분이 전남대학교의 배태진 박사입니다. 산학협력을 통한 연구 결과로 수용성 이온화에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이 에노칼의 성분 분석표입니다. 빨간색 테두리가 칼슘 함량 표시고요. 그 외 부분은 인체에 꼭 필요한 76종의 필수 미네랄입니다. 칼슘도 중요하지만 소량의 미네랄이 모자라서 유발되는 병증도 매우 많습니다. 에노칼은 풍부한 칼슘 함량과 함께 필수 미네랄이 함께 함유되어 있어 여러분의 건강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산화질소는 루이스 이그나르 박사와 그 외 두 명이 인체에서의 역할을 규명한 물질로 1998년 노벨 의학상을 수상하면서 알려진 물질이죠. 루이스 이그나르 박사는 세상에서 이 기적의 분자가 보호 역할을 하지 못하는 질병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말하며 산화질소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산화질소는 혈관 내피세포에서 생성되며 평활근의 작용에서 혈관의 탄력성을 높이고 이완작용을 해서 혈액의 순환을 용이하게 합니다. 산화질소는 인체가 노화할수록 생성량이 적어지고 특히 40세 이후는 그 양이 급격히 감소해서 혈관이 좁아져 심혈관계 질환에 노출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뿐 아니라 인체 여러 곳에서 생성됩니다. 우선 혈관 내피 세포에서 생성되어 혈관의 이완작용을 하죠. 뇌에서도 생성되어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혈류의 흐름을 강화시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폐에서 생성된 산화질소는 기도를 확장해서 편안한 호흡을 유도해 천식 환자 등 폐질환 치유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백혈구에서 만들어진 산화질소는 식균 작용으로 면역력 증가에 도움이 되고 항암에도 작용합니다. 생식기에서도 생성되어 발기부전과 성기능 장애에도 효과적입니다. 산화질소는 인체 내에서 여러 가지 작용을 합니다. 심혈관계에서는 혈관의 이완작용을 하죠. 성기능을 향상시켜 발기부전 등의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호흡기에서는 기관지를 확장해 산소의 유용성을 높여줍니다. 말초신경에서는 신경의 안정작용을 합니다. 장 운동을 향상시켜 영양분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아울러 중추신경의 작용에서 학습과 암기력을 향상시키고 중앙혈압을 조절합니다. 백혈구에서 생성되어 면역력을 증가시켜 주기도 하죠. 에노칼은 수용성 이온 칼슘이죠. 산화칼슘 분말을 물에 용해시키면 완전히 용해되고 이온화시켰기 때문에 90% 이상 인체에 흡수됩니다. 자연식 상태의 칼슘은 흡수가 힘들죠. 칼슘은 인체에 흡수가 되지 않는 대표적인 미네랄입니다.
이 흡수율이 중요한 이유는 인체는 체중의 10분의 1의 칼슘을 보유하는데 그중 99%가 뼈나 치아에 존재합니다. 1%의 칼슘만이 혈액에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혈액 속의 이온 칼슘은 0.4%만이 존재하죠. 이 0.4%의 칼슘이 부족할 때 인체는 모든 병증에 노출되기 시작합니다. 혈액 속의 칼슘이 부족하면 부갑상선에서 분비되는 파라토 호르몬에 의해 뼈에 있는 칼슘을 녹여서 혈액에 공급합니다. 자, 그러면 일시적으로 혈액 내의 칼슘의 양이 증가하게 되죠. 이를 칼슘 패러독스라고 합니다. 문제는 칼슘 패러독스가 일어나면 뼛속에 칼슘이 유실되기 시작합니다. 칼슘이 유실된 뼈는 골다공증과 골감소증이 생깁니다. 더욱더 안 좋은 것은 뼛속에서 녹은 칼슘은 악성 칼슘입니다. 그림처럼 찌꺼기의 형태로 혈관벽에 달라붙어 침착됩니다. 이는 동맥경화를 유발해 심혈관이 막혔을 때는 심근경색, 뇌혈관이 막혔을 때는 뇌경색을 유발하죠. 혈액 속 칼슘은 60조 세포의 각종 정보를 전달하는 신호체계입니다. 혈액 속에 칼슘이 부족할 때 정보 전달 체계가 무너져 뇌나 심장에 심각한 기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월렉 박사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자연산 3,000명 인간의 사망 원인 147가지가 칼슘 부족이라고 합니다. 혈액 속의 이온 칼슘의 양을 0.4% 유지하는 게 이러한 병에 걸리지 않는 중요한 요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노칼의 꾸준한 섭취는 혈액 속에 부족한 칼슘의 양을 지속적으로 보충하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인 것이죠. 에노칼은 수소수입니다. 에노칼은 수소수로서 섭취한 후 몸에서도 수소가 발생해 인체 내 유해 요소인 활성산소를 물의 형태로 배출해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에노칼은 강알칼리입니다. 건강검진을 받아보면요, pH 지수가 나오죠. 여러분은 아마도 주의 깊게 보지 않으셨을 겁니다. 정상 혈액의 pH는 7.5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5 이하로 나오실 겁니다. 자, 왼쪽에 징그러운 모양의 혈액세포가 산성화된 혈액세포입니다.
산성화된 혈액세포는 끈적끈적해서 혈액순환이 되지 않죠. 콜레스테롤이 침착되기도 쉽고 또 세균이 번식하기도 쉽습니다. 오른쪽에 동글동글한 세포가 정상적인 약알칼리 세포입니다. 에노칼은 산성화된 여러분의 체질을 건강한 약알칼리 체질로 바꾸어 드릴 것입니다. 자, 에노칼의 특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에노칼은 세계 최초의 산화질소 칼슘 제품입니다. 에노칼은 수용성 이온 칼슘으로 흡수율이 대단히 높습니다. 에노칼의 섭취는 현대인들에게 절대 부족했던 칼슘을 단기간에 보충해 줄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입니다. 또 에노칼은 수소수입니다. 수소수로서 활성산소를 물의 형태로 결합해 배출시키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죠. 그리고 에노칼은 강알칼리입니다. 산성화된 혈액을 건강한 약알칼리 혈액으로 바꿔 드릴 것입니다. 에노칼은 산화질소와 이온 칼슘의 결합으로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산화질소의 작용으로 혈압이 확장되고 이온 칼슘의 작용으로 칼슘 패러독스를 예방합니다. 산화질소의 확장과 이온 칼슘의 작용으로 콜레스테롤 및 혈관 노폐물을 청소해줍니다. 산화칼슘의 강알칼리 작용으로 산성화된 혈액을 약알칼리로 중화시킵니다. 언제나 저희 영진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며 주식회사 영진과 에노칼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한성입니다. 혈관 확장과 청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요즘 알려지고 있는 산화질소와 수용성 이온 칼슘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에노칼에 대해서 한의학 박사이신 민영기 박사님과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민 박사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예, 예.
자, 이 산화질소란 무엇이고 우리 인체, 사람 몸에 어떤 작용을 하고 영향을 주는 것인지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몸속에서 특히나 이제 혈관 내에 있는 내피세포의 평활근에서 만들어지는 아주 강력한 혈관 확장 물질입니다, 이게.
네. 혈관 확장 물질이요.
네. 혈관을 늘려준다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은 혈관이 확장되고 이완되면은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렇겠군요.
그럼과 동시에 이제 혈관 자체도 아주 깨끗하게 청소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은 우리 인체 조직 세포 내에서 꼭 필요한 혈액이라든가 아니면 영양소 그리고 산소까지도 원활하게 공급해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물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예. 네. 혈액, 영양소, 산소. 그러니까 이 산화질소가 우리 사람에게는 아주 꼭 필요한 것이로군요.
네, 그렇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나이가 들어감으로써 산화질소의 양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네. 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준다고요?
네, 그렇죠. 특히나 40대 후반부터는 줄어드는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아이고야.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는 거죠.
네.
산화질소 양이 줄어들게 되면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물질이라서 그 양이 줄어드니까 혈관이 좁아지게 되는 겁니다. 혈관이 좁아지죠.
그렇군요. 네.
혈관이 좁아지면은 그 안에 있는 찌꺼기들이 쌓이게 되는 거죠.
아,
혈액 내에 있는 불순물들이 쌓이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혈관이 막히거나 또는 혈관이 좁아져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기 때문에 심장병, 고혈압 또는 뇌혈관 질환 등 각종 성인병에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네. 심장병, 고혈압, 뇌혈관 질환이요. 아이고, 저런.
네.
네. 말씀해 주신 것 외에 산화질소의 또 다른 역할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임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건데요. 뇌세포의 산화질소가 혈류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한다든지, 네, 그렇죠.
네. 치매 예방이요. 어이구야.
또 기억력 감퇴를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이구야, 네.
네, 아울러서 폐 기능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죠.
폐까지요.
폐 기관지 쪽에 혈류량을 증가시키게 되면은 천식의 예방이라든가, 네, 또 천식의 어떤 기침 소리에 고통을 받고 있는 환자들에게 개선의 효과가 있고요.
천식 예방이요.
예, 또 호흡도 원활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예. 그렇겠군요.
네, 그럼 이제 또 흔히 볼 수 있는 증상들이 이제 면역 기능이 감퇴되는 거죠.
그거 아주 안 좋은 거 아닙니까?
네, 다시 말하면 백혈구의 활동을 아주 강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네, 그럼으로써 면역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기능도 갖고 있고요.
아, 네.
네, 또 특히나 재미있는 거는 생식기의 어떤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네, 그렇죠.
생식기요? 어이구야.
네, 그렇게 되면은 발기부전과 같은 그런 성기능 개선에 아주 도움을 줄 수 있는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지금 말씀하신 건 예, 제가 귀가 다 번쩍 뜨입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산화질소에 대해서 이제 제가 아주 공부를 아주 잘했고요. 이 이온 칼슘은 또 어떤 작용을 하는 것인가요?
이온 칼슘은 보통 일반 칼슘하고는 좀 다르죠.
네.
예. 일반 칼슘은 우리 몸에서 잘 흡수가 되지 않는 미네랄 성분이죠. 예, 그거를 이온화시키는 칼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흡수가 잘 된다는 말씀인가요?
네, 네. 흡수를 용이하게 만드는 이온화된 칼슘이라 이거죠.
네.
중요한 거는 이 이온화된 칼슘이 우리 몸 안에 들어와서 흡수가 잘 되려면은 비타민 D와 반드시 결합이 돼야 됩니다.
비타민 D하고요.
네, 네. 왜 그러냐면은 일반 칼슘 제제들은 단백질과 결합된 상태로 들어오기 때문에 단백질과 분리가 되지 않으면 흡수가 잘 되질 않아요.
네.
그래서 그 촉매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비타민 D라는 물질이거든요.
아,
네. 비타민 D와 결합이 되어야만이 우리 인체 내 세포 속으로 흡수가 아주 용이하게 되어가지고 우리가 꼭 필요한, 예? 어떤 생리작용을 한다거나 우리 몸에 좋지 않는 어떤 피, 혈액 또는 근육, 뼈, 이제 특히나 골다공증 같은 게 많죠.
네.
뼈, 뇌 또는 신경 쪽에 그쪽에 흡수가 용이하도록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비타민 D와 반드시 결합되어서 피부, 근육, 관절, 네, 뼈, 신경, 뇌, 면역 기능, 여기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미네랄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이요. 네. 네. 피부요. 근육, 관절. 아유. 네. 네. 아주 대단한 역할을 하는 그것이 이 이온 칼슘이로군요.
이온 칼슘이라는 것. 네, 그렇죠.
아, 네.
네.
박사님 말씀대로 산화질소와 이온 칼슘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에노칼은 그럼 성인병에 시달리는 현대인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당연하죠.
네.
오히려 더 산화질소와 이온화된 칼슘이 만남으로써 더 큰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다시 말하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거죠.
네.
이온화된 칼슘은 비타민 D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칼슘의 독소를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네.
부작용을.
아, 예.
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들의 건강도 유지가 되고 또 각종 질환으로부터 노출되어 있는, 아울러서 질병에 걸려있는 어떤 환자들한테도 치료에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또 그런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아, 예. 네. 네. 하여튼 제가 늘 건강에 대해서 하는 말이 그거거든요.
네,
사람이 잃고 나서 후회하는 두 가지가 있다. 젊음과 건강이다.
네, 그렇죠.
젊음은 잃었지만 건강은 잃지 마십시오 하는데, 이 산화질소, 이온 칼슘 이 제품만 잘 활용을 해도 건강하게 100세 사는 건 문제도 아니겠습니다.
아유, 그러길 바랍니다.
<laughs> 네.
<laughs>
아유, 민영기 박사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